자, 6번은 정의역이 0보다 큰 같대. 큰 같은 뭐 함수 fx의 다음 조건을 만족한대. 일단 fx는 x-1의 제곱이래. 0과 3 사이에서. 그 다음에 3 이상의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를 어떻게 하라는 거냐면 fx 3 이상의 모든 자연수 x에 대해서 fx-3 플러스 3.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요 구간에 그려진 fx를 x축으로 3만큼 y축으로 3만큼 계속적으로 주기 3만큼 평행이동시키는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걸 해석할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 여기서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양수만 생각해보래잖아. 양수만 생각해보랬으니까 양수만 생각하면 돼. 그러면 어떻게 그려지냐면 그래프가 자, 한 칸, 한 칸, 두 칸, 세 칸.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그래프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 이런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여긴 당연히 2가 될 거고, 그 다음에 3 집어넣으면 얼마야? 3 집어넣으면 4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야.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될 거야. 1이고 땡땡땡땡땡땡 여기 4가 될 거야. 그럼 지금 내가 그린 요 그래프, 다시 요 형태의 그래프, 요 형태의 그래프, 요 형태의 그래프가 계속 반복되는 거야. 자, 그러면 자, 얘가 지금 계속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반복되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해했지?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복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반복된다 보면 되는 거야. 이렇게. 이해했지? 자, 이런 상황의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거지. 이해 갔니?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여기는 당연히 얼마냐면 3이고 3이고 이게 1이지. 여기는 6이 되겠지. 이렇게 6. 그 다음에 여기는 9가 되겠지. 이런 식의 그래프가 된다는 거야. 느낌 알겠지? 그때 G0, G0이라는 것은 지금 y는 봐봐. Y는 t 플러스 1, t 플러스 tx 플러스 1이라는 직선은 0,1을 항상 지나는 거야. 이런 걸 우리가 뭐라 부르냐면 정점이라 불러. 그러니까 이 점을 지나면서 요 점을 무조건 지나는 거야. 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t, 기울기가 t인 직선이 만나는 점을 개수를 gt래. 그때 기울기 0일 때, 그럼 기울기 0일 때 따지면 되잖아. 이게 기울기 0일 때야. 0일 때 교점 몇 개야? 하나, 둘. 두 개지? 여기도 교점이야. 따라서 맞아. 그 다음에 t가 1 플러스래. T가 1 플러스면 무슨 소리냐면 기울기 1짜리가 정확히 이거거든. 이게 기울기 1짜리야. 그럼 1보다 살짝 크다는 거지. 1보다 살짝 큰 건데 어떻게 무한대야? 아니지. 교점 개수 하나뿐이 없지. 왜냐하면 1일 때가 정확히 요 끄트머리를 다 지나간다고. 이렇게 쭉 다 지나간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거니까 만약에 1일 때가 무한대지. 1 뿌리면 기울기 1보다 클 때니까 1이 되는 거야 그냥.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디귿은 뭐냐? GT가 t equal a부터 불연속되는 a 값을 작은 순서대로 나열하면 이렇게 되는데 세 번째 게 a라는 거야. 세 번째 게. 자, 그럼 당연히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겠니? 당연히 접할 때지. 이게 세 번째가 얘라는 거야. 접할 때 생각해야 되니까 봐봐. 얘가 이렇게 쭉. 자, 이 직선이 기울기가 음수일 때부터 잠깐만. 이렇게 음수일 때, 이때는, 자, 이때는 양수야. 여기 음수지. 음수일 때는 일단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렇게 접할 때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접할 때. 느껴져? 이게 첫 번째야. 이렇게 저 포물선이 이렇게 접할 때. 여기보다 살짝 커지면 두 개야. 접할 때 한 개지. 두 개. 느낌 알겠어? 이게 A1이야. 자, 일단 적을게. 요때 상황이 A1이야. 이렇게 접할 때, 이렇게 접할 때, 여기서 접할 때가 여기가 A1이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언제냐? 자, 그럼 두 개씩 계속 두 개씩이야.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여기서 세 개 되지. 맞지? 이게 두 번째야. 요때가 A2. 자, 요때가 A2가 돼. 자, 그 다음 쭉 가다가 쭉 가, 쭉 가, 쭉 가다가 여기 접할 때. 여기 접할 때가 뭐야? 여기 접할 때가 A3야. 이해됐지? A3. 그때 뭘 구하는 거지? 아, t equal a에서 불연속이라 했으니까 여기 A3 값 구하라는 거야. A3 값. 됐지? A3는 뭐냐면, 자, A3는 일단 이 함수 있지. 꼭지점을 기준으로 할게. 잠깐, 너 잠깐 밑으로 내려와 볼래? 자, 여기 꼭지점. 그러니까 얘가 1로 간 거니까 어떻게 평행이동한 거냐면 x축으로 몇 칸 평행이동했어? 여섯 칸 평행이동했지? 여섯 칸. 그 다음 y축으로 몇 칸 평행이동했니? Y축으로는 똑같이 여섯 칸, 여섯 칸, 여섯 칸, 여섯 칸 평행이동한 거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요 함수를 여섯 칸, 여섯 칸 평행이동하면 돼. 그러면 x-7의 제곱 플러스 6 이렇게 되겠지. 맞지? 이렇게 되는 거고, 중요한 건 여기에서 여기 접선이야. 여기 접선. 여기 접선의 기울기 구해야 돼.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y는 이 함수에서 0,1에 그은 접선 이걸 구하면 돼. 그러면 접점의 좌표를 t, t, t의 제곱 마이너스 14t 플러스 49, 55 이게 접점이 돼. 그러면 자, t 빼기 0 평균 변화율 t 빼기 0분의 t의 제곱 마이너스 14t 14t 플러스 55 빼기 1 얘랑 미분계수. 자, 이거 미분해서 t 대입하면 돼. 2t 마이너스 14 갖다 풀면 돼. 그럼 t의 제곱 마이너스 14t 플러스 54는 2t의 제곱 마이너스 14t. 따라서 t의 제곱 자, 이렇게 없어지지. 그럼 여기서 t 값을 구하면, 자, t의 제곱은 54 나와. 따라서 t 값은 얼마야? 3 루트 6이지. 자, 근데 여기서 지금 요 t는 기울기거든. 기울기. 기울기니까 결국 얘가, 그러니까 이거 t로 넣으면 안 되겠네. 아, 여러분 알파로 놓고 풀어. 뭐 여기 t 헷갈리잖아. 여튼 얘가 기울기라고. 얘가 기울기. 됐지? 그러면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돼. 대입을 해주시면 저 기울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14 플러스 6 루트 6. 따라서 맞지. 지금 맞는 거야. 됐지? 3번이야. 자, 0부터 4까지 정의된 함수 fx가 있어. 근데 불연속이 fx가. 불연속인데 이차함수는 연속함수지. 그럼 곱함수 주었지? 곱함수가 hx래? 근데 걔가 연속이래. 끝났지 그럼. 이차함수는 이렇게 지난다는 소리지. 근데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몰라. 하여튼 이렇게 둘 중에 하나야. 이해했지? 여기 지나야 돼. 따라서 자, 일단 내가 gx를 바로 쓸 수 있어. Gx는 최고차항 계수 a라 놓고 x-1에 x-3 이렇게 넣을 수 있어. 근데 h0을 구하면 h0은 얼마냐면 h0은 자, h0은 f0, f0이 2지. 그 다음 g0, g0이 얼마야? 0 대입해봐. 그럼 3a지. 이게 h0이야. 그 다음에 h 얼마? h4. h4는 얼마냐면 4 대입하면 1이고 그 다음에 여기 4 대입하면 3, 1, 3a지. 그지? 4 대입해서 3a. 자, 그렇게 되는 거고 그때 그 둘을 뺐더니 이 둘을 뭐 했다고? 이 둘을 뺐더니 어떻게 됐다는 거야? 뺐더니 마이너스 6이라는 거지. 그럼 3a가 마이너스 6이야. 그럼 a 값은 마이너스 2지. 따라서 gx라는 것은 결정됐네. 마이너스 2배의 x제곱 전개 안 해도 돼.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내가 알려준 거 있지? 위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이고 여기 1이고 여기 3이야. 자, 그러면 내가 뭐 알려줬어? 요 길이 같을 때, 자, 이거 알려줬지? 자, 요 길이가 L이야. 그럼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고? 최고차항 계수의 절대값에 L. 여기 L이면 L제곱. 여기 길이 1이잖아, 지금. 여기 대칭축이 2니까. 대칭축이 2니까. 그러니까 답은 뭐야? 2지. 맞지? 그러면 x equal k에서 2에서 최대값 2를 갖는 거니까 4가 답이지. 됐지? 자, 지금 여기 gx 함수 있지? Fx 2차 함수고 gx가 절대값이 포함된 함수잖아. 그럼 gx라는 것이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 gx라는 것이 x가 0보다 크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렇게 돼. X가 0보다 클 때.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으면 등호는 어디 들어가면 상관없고 작으면 여기가 4x 플러스 4가 돼. X가 0보다 작을 때. 그러니까 이게 0 되는 점이 지금 2랑 마이너스 2가 돼서 여기는 여기 분모가 0 되니까 이런 조건이 있는 거야. 그러면 문제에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 했으니까 저 지점만 따지면 되지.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여기는 4의 x 플러스 1이 될 거고 분자는 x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얘가 그냥 저 함수 h1이 되면 되지. 그럼 0인지 없애버리면 되니까 마이너스 1로 가면 따라서 h1은 마이너스 3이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 a 값은 그냥 마이너스 3이 돼버리는 거지. 얘가 a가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2에서 limit x가 2로 갈 때, 2로 갈 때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쟤도 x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니까 요거를 h2로 삼으면 되겠지. 그럼 x 마이너스 없애니까 얘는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돼서 요 값이 b가 되면 되는 거지. 따라서 ab 곱하라 했으니까 ab를 곱하면 2분의 9. 또 계산 실수했네. 이거 얼마지? 여기 4지. 아, 짜증나. 그럼 8분의 9지. 됐지? 여기 8분의 9. 자, 얘는 뭐냐면 5차고 4차야. 그 방정식이 있는데 뺀 거래. 실수 k에 관계없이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갖는다. 그렇대. 그때 실근이 열린 구간 여기에 속할 정수 k의 개수를 물었어. 그러면 식을 써보면 fx 빼기 gx를 해보면 빼주면 x 3승 더하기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k는 0. 그럼 이거 미분해봐. 이거 미분하면 x 4승 5x 4승 3x제곱 플러스 1에서 0보다 크지. 맞지? 그러니까 도함수가 0보다 커 항상. 그러니까 계속 증가하는 함수야. 계속 증가하는 함수고, 자, 실수 k에 관계없이 그러니까 실근을 갖게 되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자, 실근이 어디 갖는다고? 1과 2 사이에서 갖는데 이렇게 y equal 0이 여기 있다는 소리야. 그러면 1의 함수값은 음수가 돼야 되고 2의 함수값은 무조건 양수가 돼야 되지. 그럼 저 원래 식에다가 대입하면 1 대입하면 2-k가 음수 돼야 되고 동시에 그 다음에 2 대입하면 32 플러스 8 플러스 2 빼기 1 마이너스 k가 양수가 돼야 되지. 그럼 k를 구하면 2와 41 사이가 나오겠네. 그럼 따라서 k의 개수 정수니까 k의 개수는 41 빼기 2 빼기 1 해서 38 이렇게 답을 낼 수 있어.